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, 만나서 반갑습니다. 어, 저는 식품학을 어, 담당하는 김만수고요. 어, 어제 첫 시간이었죠. 어제가 아니고그죠 네. 음, 그 저도 그이경현 선생님 하시는 것 샘플 가의좀 보고 왔는데 뭐 영양교사에 대한 전반적인 오리엔테이션은 어, 다 하셨더라고요, 보니까. 어, 그래서 저는 그거는 뭐 반복하지 않고. 그냥 간단히 제가 부탁드릴 말씀 몇 가지 좀 드리고, 이제 수업을 진행을 할게요. 첫 번째, 어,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, 어, 한 학기 동안에 이제 우리가 이제 올 11월까지 하는 이제 연강에 대해서 어떻게 제가 이제 느꼈던 거를 좀 어, 어떻게 공부하는 게제 생각에는 가장 좀, 어, 좋은 방법이 아니었을까, 이렇게 생각하는 것들도 말씀드리고 싶어요. 보통 이제 우리, 뭐, 선생님들 다 아시겠지만, 영강 그러면 이제 우리 3, 4, 5에는 이제 뭐, 기본 심화 이론에 대한 말씀이잖아요. 그죠? 그런 내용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하게 되는데, 그래서 이제 요 기간 동안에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, 어 선생님들이 좀 예습보다는 복습에 좀 치중을 어, 하시는 게 가장 효과적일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어, 그날 배우셨던 것들은 어, 그날 꼭 어, 복습하셔서 정리하시고, 그리고 내용이 잘 모르시겠다. 어, 그러면은 뭐 지금 실강 들어오시는 선생님들은 어, 그 다음 주에 직접 선생님들한테 어, 여쭤보시면 되고, 그리고 이제. 어, 그 동영상 강의를 듣는 선생님들은 이제 뭐 질문을 올려 주시면 바로바로 답변을 드릴 거예요. 그래서 요 3, 4, 5요 기간 동안에는 음 복습 위주로 좀어 중점적으로 좀해 주시자 하는 거죠. 부탁드리고 그다음에 이제 어 7, 8요 기간 동안에는 이제 음 문제 풀이 기간이잖아요. 그죠? 이제 문제 풀이를 하는 그런 이제 어 6주 동안 이제 문제 풀이를 하는 그런 시간인데 어 이때는 또 반대로 어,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때는 어, 오히려 그 어, 수업 들어오시기 전에 그 문제집에 있는 내용들을 좀 미리 어, <laughs> 복습을 말고 어, 미리 예습을 좀 어, 해갖고 미리 좀 어, 선생님들 나름대로의 좀 어, 답안을 좀 작성하셔갖고. 어그 수업 시간에 어, 강의하는 어, 선생들하고 같이 이렇게 맞춰보는 시간으로 가는 게제생각에좀 어, 바람직할 것 같아요. 그 이제 그렇게 좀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9월 달뭐 10월 달요 기간은 이제 보니까는 모의고사 기간이라고 이제 되어 있던데 그러니까 모의고사 그러니까는 이제 그때 말대로 정말 최종적으로 정리를 하는 그런 기간이겠죠. 그리고 나서 이제 어 11월 달에 이제 시험을. 보시고 어,